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통령 선출에 대한 기본 상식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대통령의 선거에 관한 내용은 공직선거법에 나와 있는데, 우선 대통령 후보는 소속된 정당으로부터 추천받아 출마한 정당 추천 후보자와 정당의 추천 없이 출마한 무소속 후보자가 있습니다. 대통령 후보 등록 전 각 정당은 해당 정당에서 대통령 후보로 출마할 정당 추천 후보자를 뽑기 위한 당내 경선을 합니다. 당내 경선 방식은 투표나 여론조사 등 해당 정당의 당헌 당규에 따르죠. 당내 경선을 통해 정당 추천 후보자로 뽑혔다는 것을 다른 말로 해당 정당으로부터 공천을 받았다고 합니다. 즉 정당 추천 후보자는 소속된 정당으로부터 공천을 받은 사람이죠. 반대로 무소속 후보자는 소속된 정당이 없기에 선거권자들이 추천하는데, 대통령 선거의 경우 5 이상의 시도에 나누어 하나의 시도에 주민등록되어 있는 선거권자 수를 700명 이상으로 한 3,500명에서 6,000명의 선거권자들의 추천이 있어야 무소속 후보자로 대통령 출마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임의로 선정한 5개 시도의 선거권자 수를 합해서 5로 나눈 수가 700명 이상인 5개 시도를 선정하고 그 5개 시도로부터 총 3,500명에서 6,000명 사이의 추천자가 있어야 출마 가능하단 소리죠. 무소속 후보자는 말 그대로 무소속이므로 정당에 소속된 사람은 무소속 후보자로는 출마가 안 됩니다. 그렇게 정당 추천 후보자와 무소속 후보자는 대통령 후보로 등록을 하는데, 후보자는 이때 기탁금을 선거관리위원회에 납부해야 하죠. 대통령의 경우는 기탁금이 3억입니다. 그렇다면 정당 추천 후보자와 무소속 후보자에게 후보 순위를 어떻게 배정할까요? 일단 정당 추천 후보자를 무소속 후보자보다 우선 기호에 배치합니다. 현재 상황에 적용시켜 볼까요? 소속 정당이 있는 정당 추천 후보자인 이재명, 김문수, 이준석, 권영국, 구주와 후보가 무소속 후보자인 황교안, 송진호 후보보다 기호가 앞서겠죠. 그리고 정당 추천 후보자 중에서는 5명 이상의 지역구 국회의원 수를 가진 정당 소속 후보자가 우선 배정되기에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중 지역구 국회의원이 더 많은 더불어민주당 소속 이재명 후보가 기호 1, 국민의힘 소속 김문수 후보가 기호 2인 것이죠. 그리고 5명 미만 지역구 국회의원 수를 가진 정당 소속 후보자는 국회의원 총수로 비교해서 이중 가장 국회의원 수가 많은 조국혁신당 소속 후보자가 기호 3, 개혁신당 소속 이준석 후보가 기호 4를 배정받는 것이죠. 그런데 현재 조국혁신당이 정당 추천 후보자를 뽑지 않았기 때문에 기호 3번은 공석입니다. 그렇게 정당 추천 후보자를 먼저 배치하고 나면 다음으로 국회의 의석을 갖고 있지 않는, 즉 국회의원이 없는 정당에 소속된 후보자를 배치하는데 단순히 소속 정당 명칭의 가나다 순으로 배치합니다. 그래서 민주노동당의 권영국 후보가 기호 5, 자유통일당의 구주와 후보가 기호 6번인 것이죠. 그렇게 정당 추천 후보자를 먼저 배치한 후 무소속 후보자를 배치하는데 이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추첨을 하여 배치합니다.
그 결과 황교안 후보가 기호 7, 송진호 후보가 기호 8인 것이죠. 대통령 투표는 6월 3일에 있는데 현재 나라 사정이 여러 방면으로 많이 불안한 만큼 단순히 소속 정당만을 보거나 인기로 투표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자체를 보고 정확하게 판단하여 뽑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